선교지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의 소식을 들을 때 가끔 우리가 원치 않는 소리를 들을 때가 있지요. 순교를 당하시는 선교사님도 계시고 또 단기 선교 갔다 원치 않는 그런 사고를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사건들이 있을 때마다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조롱을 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는 것 맞냐? 하나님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라고 이야기하는데, 어쩌면 우리 선교사님들의 그 안 좋은 얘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도 이런 비슷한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하나님이 왜 순교를 막아주지 않으실까? 이로 인해서 선교의 문이 닫히는 것 아닐까? 라는 그 생각을 하지요. 하지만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시면 일반적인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지요. 역사상 순교 소식을 들을 때 이 선교의 열기는 더 뜨거워졌고요. 순교자가 나온 그 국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을 우리 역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나라를 보면 알 수 있나요? 우리나라 보면 알지요. 우리나라에 수없이 많은 순교자들이 나왔습니다. 결국 한 세대가 가기 전에 이 땅 가운데 부흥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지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는 길에 예상하지 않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라는 곳에 갔는데 그곳에서 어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던 요셉을 보시면 아시겠지요. 하나님과 동행했지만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루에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했던 다니엘도요, 사자굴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따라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은 홍해 앞에 갇혀서 진퇴양난을 경험하고 물이 없고 먹을 것이 떨어지는 것도 경험했던 이스라엘 민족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령의 충만을 했지만 유대인들의 조롱을 받기도 했고요. 유대 지도자에 의해서 박해를 받아 스데반이 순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오늘 본문에서는 정치적으로 박해를 받기 시작을 합니다. 헤롯이 사도 야고보를 목을 베어 죽이는 순교하는 일이 벌어진 거지요. 사도들 가운데 첫 순교자가 나온 겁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던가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보고 이 헤롯이 더 나아가서 사도 베드로를 잡아오게 가둡니다. 헤롯이 이렇게 하는 것은 정통성이 없는 왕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기쁘게 하는 일을 우선 하기 위해서입니다. 헤롯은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헤롯은 아닙니다.
세례 요한을 죽였고 예수, 예수님을 신문했던 헤롯 안티파스의 조카인 헤롯입니다. 아, 그래서 베드로 붙잡아서 옥에 가두지요. 지금 초대교회 가운데 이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제 유월절이 주, 지나면 베드로를 죽이기로 작정한 날이 다가왔습니다. 이때 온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열심히 기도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놀라운 기록이 있습니다. 뭐가 놀랍냐 하면 우리는 그냥 읽는 거니까 지금 내일 죽을 사람이 뭐 하고 있어요? 내일 죽을 사람 뭐 하고 있어요? 자고 있습니다. 어떻게 자고 있던가요? 어, 감옥이 아니라 안방에서 자듯이 신발 벗고 겉옷 벗고 그리고 그냥 쿨쿨 아마도 코를 골고 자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어떻게 알아요? 천사가 와서 어떻게 합니까? 옆구리를 쳐서 깨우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지요. 옆구리 쳐서 깨웠는데 베드로가 깨났어요? 못 깼어요? 못 깼어요. 지금 깨긴 깼는데 그런 거 있죠. 막 너무 깊이 잠들었는데 누가 깨우면 아, 눈은 떴는데 앉아있는데 이게 지금 뭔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그냥 멍한 상태에 있지 않습니까? 이게 멍한 상태로 주의 사자가 이렇게 끄는 대로 지금 끌려가는 거예요. 이게 꿈인지 생신지 뭔지 아, 환상 아닌가 할 정도로 지금 어, 이, 이 사도 베드로가 어떤 거예요? 잠이 너무 깊게 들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결국 어, 내거리로 나와서 주의 사자가 떠나고 난 다음에 보니까 오, 밖에 나와 있는 거예요. 밖에 나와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풀려났구나. 아, 이게 환상이 아니구나 라고 알 정도로 그렇게 깊은 잠에 들, 들었습니다. 이럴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이럴 수 있을까요? 지금 옷 밖에 있는 교인들은 뭐 하고 있어요? 철야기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럼 베드로도 옥 안에서 뭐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럼 베드로도 옥 안에서 뭐 하고 있어야 돼요? 눈물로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해야 될 상황인데 안 그렇다라는 거지요. 다음날 죽을 수도 있는 환경인데 잠을 잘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베드로는 모든 두려움과 염려를 예수님께 완전히 맡겨요. 어, 한 오십 퍼센트 맡기고 오십 퍼센트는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예? 구십구 퍼센트 맡기고 일 퍼센트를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완전히 완전히 맡겨버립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잠이 와요, 안 와요? 잠이 그래서 오는 거예요. 하나도 남겨놓지 않고 하나님께 다 맡긴 거지요. 살고 죽는 모든 문제를 완전히 예수님께 맡긴 겁니다. 베드로가 원래 이런 사람이었을까요? 그래서 원래 그런 사람 아니었지요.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잡혀 죽이실, 죽으실 때, 그 겟세마네에 잡혀가셨을 때 예수님을 모른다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베드로가 그때를 잊을 수 있을까요? 베드로가 그날 내가 왜 그랬을까 곰곰이 생각해보지 않았겠습니까?
베드로는 당시에 어떻게든 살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은 거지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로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기적을 보았고요. 자기도 기적의 주인공이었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다 들었습니다. 그런 사람인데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거지요. 뭐 때문에요? 두려움과 염려 때문에. 그것에 사로잡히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음을 그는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두려움과 염려가 주님께 맡겨지지 않으면 우리는 도대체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 말씀을 기록할 때 아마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그때 그 상황, 그리고 지금 감옥에 갇혀서 내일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있었던 두 가지를 다 경험했던 베드로가 했던 고백이 바로 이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이지요. 베드로가 이렇게 결심한 것 같아요. 염려하지 말아야겠구나. 두려워하지도 말아야겠다. 두려워하고 염려하면 마귀에게 붙잡혀 있는구나. 그가 죽을 수도 있는 위기를 만났을 때 그 모든 것을, 모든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을 다 주님께 맡기기로 결정을 합니다. 도무지 앞날이 보이지 않아요. 자신의 삶과 판단 전부를 완전히 주님께 맡겼습니다. 이 어려운 순간 다 맡기고 나요. 죽느냐 사느냐, 이제 그것이 베드로에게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죽는 것도 주의 뜻이고 사는 것도 주의 뜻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완전히 맡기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단 중요한 건 딱 이거 한 가지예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의 구주가 되시며 나와 함께 하신다. 베드로는 딱 이 한 가지만 붙들고 있기로 작정을 합니다. 이 믿음이 베드로로 하여금 아침이면 죽을 수 있는 순간에도 잠을 잘 수 있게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상황은 굉장히 살벌합니다. 주변에 잠을 자는데 감옥 안에도 지금 파수병들이 지키고 있는 거예요. 감옥 안에도 같이 옆에서 있는 거지요. 감옥 밖에도 지키고 있고 문마다 지키고 있는 그 파병의 그 파수꾼들이 엄청 많은 그 상황 가운데 굉장히 상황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인데 코미디 같은 사건이 아니, 아닙니까? 베드로 뭐 하고 있다고요? 자고 있는 상황만 딱 보면 이거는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아니라 편안한 상황이 아닌가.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두려워하고 염려하지 않으니까 밤이 되니까 잠이 온 거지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그 모든 것 주님께 내어드리면 밤, 밤 되면 잠 자고요. 아침 되면 눈 뜹니다. 반대로 하시면 안 돼요. 두려워하고 걱정하면 밤에 꼴딱 새고 아침에 자요. 그런데 베드로와 같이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 맡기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감옥 안에서 쿨쿨 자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참 베드로가 이런 귀한 경험을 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보니까 우리가 또 봐야 될 중요한 모습이 있습니다. 옥 안에 있는 베드로의 모습보다 옥 밖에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의 문제입니다. 자, 옥 밖에 있는 교인들은 어떻습니까? 베드로는 죽고 사는 문제를 다 맡겼는데 지금 옥 밖에 있는 성도들은 베드로를 살려달라고 밤을 새가며 눈물로 기도하고 있지요. 밤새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중보기도는 이런 거예요. 잠을 잘 수 없습니다. 중보기도는. 우리가 태신자를 품고 우리가 중보할 때 눈물로 기도하는 것, 이것이 중보기도입니다. 수시로 기도하는 거지요. 우리가 자나 깨나 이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중보기도죠. 자다 깨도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잠을 자는 꿈속에서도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게 중보기도 아닙니까? 이들의 기도로 하나님이 베드로를 살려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중보기도로 여러분들이 품은 그 영혼이 주께로 돌아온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움직이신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한 가지 아쉬움이 있어요. 이들이 이렇게 중보기도 하는데 좀 아쉬운 게 있습니다. 뭐가 아쉽냐 하면 이들이 베드로가 살 것을 믿었어요? 믿지 못했어요? 믿었어요? 믿지 못했어요? 여러분들이 태신자가 교회로 나올 거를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여러분들 이들이 믿지 못했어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베드로가 딱 나오자마자 어디로 찾아갔을까요? 분명히 자기 때문에 걱정, 근심하고 기도할 성도들이 딱 눈에 밟히는 거지요. 그래서 그들이 기도할 만한 장소인 그 마가다락방으로 바로 갑니다. 그랬더니 갔더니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까? 잠겨 있습니까? 왜 잠겨 있을까요? 왜 잠가놨을까요? 어, 당연히 잠겨놓지요. 베드로 지금 잡으려고 죽이려고 잡아갔는데 혹시라도 자기들도 잡혀갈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한 거예요? 안에서 걸어 잠근 거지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문을 막 두들깁니다. 그러니까 여자아이가 한 명 나와요. 그래서 누구세요? 그랬더니 베드로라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문도 열어주지 못하고 바로 뛰어들어갑니다. 기도하고 있는데 성도들한테 여러분 베드로가 왔어요. 그랬더니 성도들이 그래 그럴 줄 알았어 하면서 막 기뻐하고 같이 뛰어나갔지요. 이게 상황이 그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옥 안에서는 쿨쿨 잠자는 베드로, 옷 밖에서는 열심히 기도하는 그 성도들, 딱 만나는 그 순간 축제가 벌어져야 되는 것이 당연한데 그 여자아이가 얘기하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네가 미쳤구나.
네가 미쳤지? 이게 뭐예요 지금? 살려달라고 기도했는데 살려줬더니 이 성도들이 뭐 한 거예요? 살아 돌아왔더니 네가 미쳤구나. 그래서 아니에요, 진짜 맞아요 라고 얘기했더니 에이, 그게 영이겠지, 그가 보낸 천사겠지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계속 문을 두들겨요. 그래서 성도들이 나와서 보니까 진짜 베드로 맞았지요. 베드로가 왔다고 하니까 믿지를 않는 성도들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정말 열심히 기도하던 예루살렘 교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이와 같아요. 지금도 많은 성도님들이 애타는 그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기도를 해요. 간절히 기도해요. 그런데 마음에 뭐가 없어요? 믿음이 없습니다. 편안함이 없는 거예요. 이들이 기도할 때 이미 하나님은 베드로를 살려주기로 작정하셨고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왜 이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했을까요? 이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확신과 또 하나님이 살려줄 것이라는 응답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며 나가야 될 텐데 기도하고 또 기도했지만 이들 가운데는 베드로를 살려주신다는 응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가 있지요. 누가 순교를 했습니까? 야고보가 이 헤롯에 의해서 순교를 당하지요. 그러니까 이들이 베드로도 잡혀가면 야고보처럼 죽을 거라는 그 믿음을 갖게 된 거예요. 어떤 믿음입니까? 세상 권력 앞에는 아무 소용이 없구나. 헤롯이 죽이려고 하면 죽을 수밖에 없구나 라는 두려움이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거지요. 베드로가 살아나올 가능성이 없겠구나 라는 그 마음이 이들을 사로잡은 겁니다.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드리면서도 마음은 완전히 헤롯에게 사로잡혀 있는 이들의 모습이라는 거지요. 두려움으로 마음이 꽉 차버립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셔도 그들은 들을 수 없는 상태가 되어져 버린 거지요. 우리가 기도를 해도 온전한 믿음으로 기도하지 못하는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안 된다는 생각이 너무 커요. 근데 태신자를 쓰면서 에휴, 작년에도 썼는데, 쓰면서 아유, 재작년에도 썼는데, 어떤 분은 쓰면서 목사님 또 써요. 이 말을 할 때는 어떤 마음일까요? 목사님 올해도 봐주시지요. 어떤 그런 마음 아닐까요? 이미 우리들 안에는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지만 안 되리라는 그런 부정적인 마음들, 패배의식들, 이런 부정적인 믿음들이 우리들 가운데 잡혀 있다라는 거지요. 우리는 여기서 자신의 생각이 강하면 기도해도 하나님의 응답받기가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고 선포하는 거지요. 중보기도를 하려면 열심히 기도해야 해야 하지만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어떤 처지에도 하나님의 주권을 완전히 신뢰해야 하는 거지요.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었고 야고보는 헤롯의 칼에 죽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주의 사자를 통해서 기적으로 살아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했을까요? 누구는 순교를 당하는 것을 허락하시고 누구는 주의 사자를 통해서 기적적으로 살아난 일을 이렇게 허락하신 이유가 뭘까요? 베드로의 신앙이 좋아서 그렇습니까? 아니요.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에 보면 죽음의 위기 앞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난 성도들도 있지만 그 위기 앞에서 순교를 통해서 자기의 믿음을 드러냈던 믿음의 선구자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높고 낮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도 죽음을 당할지 모르는 절박한 순간에도 깊이 잠을 잘 수 있었던 베드로를 통해서 환난 중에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을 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도 순교를 당하지는 않지요. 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살 때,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갈 때 우리에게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닥쳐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분명히 주의 길을 따라가고 있는데, 분명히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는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 그때 혼란이 오는 거지요. 주의 말씀을 따라갔더니 막혀있던 일이 열리고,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나갔더니 이제까지 풀리지 않았던 것들이 풀려서 대박나고 하면 우리가 신앙생활 때 얼마, 얼마나 기쁘고 막 얼마나 막 흥분되고 그러겠습니까? 그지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환경이 닥쳐올 때 어떻게 됩니까? 어려워지는 거지요. 이 길이 맞는 거? 맞는가? 하나님 살아계신가? 내가 끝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가야 되는 거 맞나? 이 혼란에 빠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믿음의 길 가운데 영적인 밤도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의 길, 믿음의 길을 갈 때 낮과 같은 길을 갈 때도 있지만 영적인 어둠의 길을 지나갈 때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때도 우리는 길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래요. 이때 우리가 혼란스럽고 고난 가운데 신앙인임에도 불구하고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그 두 가지가 뭐냐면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이 두 가지의 안내를 받아야 되는 거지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통과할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간 것처럼 이 시대를 살고는 우리들은 십자가의 진리를 따라가고 십자가의 그 사랑을 붙들고 가는 것, 이 마지막 때 우리가 붙잡아야 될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죄와 저주에서 구원하셨고 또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셨고 또 그분의 생명이 우리에게 충만하다는 것, 이제부터 우리는 오직 그와 동일하게 영혼을 구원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는 이 두 가지 결단, 이것이 우리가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갈 수 있게 만드는 두 가지입니다. 십자가의 진리와 십자가의 사랑, 이 두 가지만 붙잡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주님의 평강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평안하다는 말은 뭘까요? 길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어, 이 산속에서 작업을 참 많이 했습니다. 말년 병장 되면요, 어, 이 주변의 산에 있는 모든 길들은 빠삭합니다. 그래서 우리 군부대원들과 함께 이제 가을만 되면 작업하러 나가요. 말년 병장은 작업을 안 하지요. 옆에서 좀 놀고 있는 게 이제 말년 병장들인데, 어, 용변이 급해서, 어, 산속으로 갔습니다. 산속으로 갔다가 이제 다시 복귀를 하려고 갔는데 오 분을 걸어도 부대가 안 나오는 거예요. 어, 이게 이상한데. 십 분을 걸어도 부대가 안 나오는 거예요. 불안하기 시작을 합니다. 불안하면 발걸음이 빨라지지요. 그래도 안 나오면 뛰기 시작을 하지요. 제가 십 분을 그 산속을 헤매고 다니는데요. 아, 정말 군대에서, 어, 다녔던 모든 길들을 다 찾아다닌 것 같아요. 막 뛰어다니는데 막 땀은 막 비어도 쏟아지고요. 좀 더 가면 이거 탈영병으로 이게 지금 막 될 것 같고, 산속에서 길을 한번 잃어버리니까요. 오, 이건 장난 아니더라고요. 결국 찾긴 찾았습니다. 어, 정말 한 십 분 사이에 뛰었던 거리가요, 어마무지하게 뛰어다녔습니다. 이등병들이 저를 보더니, 병장님 무슨 일이십니까? 얼굴이 왜 그러십니까? 근데 창피해서 어떻게 말을 해요. 어, 제가 군부대를 발견하는 순간에요, 다리에 힘이 쫙 풀리고요. 야, 이 길을 찾고 나니까 마음이 안심이 되더라고요. 아, 그날 그 경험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길을 잃어버리면 마음의 평강이 없어요. 그런데 아무리 어두워도요, 이 길이 맞아요? 그러면 두려움이 없습니다. 왜요? 그 길로 가면 되잖아요. 우리가 두렵고 떨리고 또 염려가 있다는 것은 내 삶의 길을 잃어버렸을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믿음이 좋다는 게 뭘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지요. 믿음이 좋다는 것은요, 내일 죽어도 잘 수 있는 것. 그게 믿음이 좋은 겁니다. 베드로 믿음이 얼마나 좋아요. 감옥 안에서도 그렇게 깊은 잠을 잘 수 있는 거지요. 오늘 중학교 때 이런 경험들 다 해보실 텐데요. 숙제 안 해오면은 맞잖아요. 음, 저도 맞은 경험이 있습니다. 콕 때릴 때 손바닥 안 때리고 손등 때리는 선생님들 참 미웠어요. 어, 이 맞을 때 이게 얼마 아플 게 예상이 되니까 손을 내밀면 어때요? 손이 떨리잖아요. 때로는 어떤 애들은 어떻게 해요? 이렇게 피해요. 피하다 몇 대 더 맞지요. 그런데 어떤 애를 보면요, 어, 너무 태연스러워요. 맞는데 요동함도 없어요. 딱 맞고 딱 들어요. 얼마나 멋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두려움이 없어요. 야, 너 안 아파? 그러면은 숙제는 뭐하러 하냐? 아니면 몇 대 맞으면, 맞으면 되지 하면서, 네, 그가 그렇게 당당할 수 있었던 거는 많이 맞아봤기 때문에 아, 아픔의 강도를 아는 거지요. 뭐 까짓 거 아파봤자 그 정도 수준인데 하면서 전혀 요동함이 없는 거지요. 고난도 경험해 본 사람은 아이, 까짓 거 이 정도. 우리의 삶의 고난과 역경이 오는 건요, 그 역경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단련하는 거 아닙니까? 고난을 한 번도 경험하지 않으면 조금의 파도가 와도 두려운 거지요. 걱정이 됩니다. 근데 우리의 삶의 고난을 경험해 보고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어려움이 올 때 그 어려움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생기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믿음의 사람, 그리고 고난을 경험해 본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는 믿음이 생기는 거지요. 중요한 건요, 그 역경이 힘드냐 안 힘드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냐 그렇지 않느냐가 중요한 거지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영향을 끼치는 요소들이 몇 가지 있어요. 집안 배경, 학력, 재산, 건강, 재능. 그죠? 우리 인생에서 많은 영향을 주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걸 한꺼번에 뒤집을 수 있는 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아, 이 청년들이 들어야 되는데 이 뭐, 다 필요, 이거 한 가지면 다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믿음입니다. 믿음. 안 믿어지세요? 우리에게 여러 가지 환경의 문제, 능력, 재능, 건강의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우리 인생에 또 한 가지 변수가 있지요. 그것이 믿음입니다. 예수 믿고 우리가 누리는 가장 큰 축복이 뭔지 아세요? 그게 믿음으로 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믿는다라는 것, 그 믿음의 놀라운 복은 뭐냐 하면 믿음으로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껏 세상 것에 매였고 많은 것들을 가져야 되고 많은 것을 갖춰야지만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아, 믿음으로 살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지요. 우리의 믿음은 어려움을 당할 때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을 변화시키는 조건들이 굉장히 많아 보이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조건을 놓치고 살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도 있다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게 되는 순간부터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게 돼요. 지금 우리 주님과 함께 계십니까? 주님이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골짜기 맨 밑에 내려갔다 할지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지요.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우리 믿음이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했던 예루살렘 교인들 수준에 머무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열심히 기도했지만 오직 열심히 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밤을 새 기도했지만 그 기도하는 것이 전부였어요. 그들에게 평안도 확신도 응답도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두려움과 혼란에 계속됨이었지요. 기도하면서도 슬프고 두렵고 방황했습니다. 베드로에게 주신 믿음, 내일 죽음이 눈앞에 온다 할지라도 죽고 사는 모든 문제를 완전히 주님께 맡겼기 때문에 염려, 근심, 두려움도 주님께 맡겨버리게 되고 오직 십자가 복음과 그 사랑만 붙잡고 오늘도 내게 주신 그 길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 지금 현재 있는 환경을 의해서 내 삶이 좌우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그 복음과 그 사랑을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그것에 의해서 우리의 삶에 그 믿음의 평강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언제나 붙잡으세요. 십자가의 복음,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 진리와 사랑이 있을 때에 우리는 그 진리를 나눌 수 있고 그 사랑으로 영혼을 품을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가을에 그렇게 우리 태신자를 품고 믿으셔요. 기도하면 응답 받으셔야지요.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가면 이번 가을에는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그렇게 기적적인 방법으로 살려, 살아나오게 하셨던 것처럼 이제까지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됐던 그 영혼이 이번 가을에 이 기도를 통해서 주께 돌아오는 기적적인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줄 믿습니다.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거나 또 근심하거나 실패하는 모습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지하고, 나는 누구를 의지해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그 영혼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영혼을 이곳으로 복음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의 분명한 인도하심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 가운데 혹시 걱정과 두려움이 있으시다면 그 모든 것 주님께 되어드리고 오늘도 베드로에게 임했던 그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